시작.
이제 여러 장의 여러 장의 카드를 준비했는데요.
오늘의 마술은 뭔가요? 네.
여기서 이제 관객분이 뽑은 카드를 맞추는 마술이거든요.
네.
섞고 시작할까요? 아니면 바로 뽑을까요?
섞어보겠습니다.
네.
네.
네. 자, 이제 뽑으시면 돼요.
네. 난 안 보여주는 거예요?
<laughs>
갑니다.
오케이.
그대로 넣어주세요. 메뉴 될 거예요? 네, 또 섞어주시면 돼요.
섞어달라고요?
네. 제가 너무 쉽게 찾으면 안 되니까요.
네. 마술사님 눈빛이 계속 흔들리시는데요?
<laughs> 네? 약간 쭉 볼게요. 쭉 봤고요. 주먹 한번 더 주세요. 너무 약하게도 세게도 잡지 마세요. 아니, 중간 정도로. 내려칠 거거든요. 내려치면 한 장의 카드가 남을 건데 그게 관객님의 카드일 거예요.
오, 오, 오.